이번에는 어떤 차례인가요?
네, 지금은 이 새로 산 닌텐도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필름을 붙이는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처음에 윗부분 먼저 붙일 건데요. 잘 닦아준 다음에 먼지가 있으면 안 돼요. 그럼 공기방울이 생기기 때문에.
그럼 아주 혼나죠, 누나한테.
아, 안 돼요. 맞아요.
<laughs> 때리진 않아요.
오늘 아빠가 해준 보쌈까지 다 토하게 되니까
그렇지 않아요. 자,
윗부분 먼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윗부분이 확실한가요?
네, 이 큰 게 윗부분이니까요.
음, 자, 공기방울이 생기면 실시간으로 잡힙니다. 잘생기게 나온다.
잘생겨서 그래. 잠깐만, 이거 어, 어디 붙이는 거지? 빨강색이 위로 가게? 오케이. 됐다.
근데 그거 싸구려라서 그냥 대충 붙이는 데 의해 두면 돼. 완벽해요, 완벽해요.
아, 근데 여기 공기방울이 있는데?
괜찮아, 괜찮아. 붙이는 데 의의를 둡니다.
어우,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요.
손톱이 아주 예뻐요. 오, 신기하다.
이게 맞아?
맞을걸? 맞, 맞잖아. 이 정도 공기방울 괜찮습니다. 아, 안 괜찮아, 안 괜찮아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안 괜찮아. 안 괜찮아.
이게 아닌 것 같은데?
너무 안 괜찮아요.
잠깐만요.
아니, 잠시만. 세계 지도인가요?
아니, 반대로 붙인 것 같은데?
아, 빨리 당장, 당장 내세요. 아, 두 개 살걸.
안 뜯어져? 잠시만요.
아, 안 돼. 누가 오줌 싸는 것 같잖아. 이, 이런 공기방울 괜찮지 않아요?
아, 반대로 한번 붙여보면.
아. <laughs> 반대로 아닌 것 같아.
반대야, 반대야.
아주 혼나야 돼, 혼나야 돼. 이미, 이미 살짝 망했죠?
그러면은 아니, 그게 봐봐. 여러분 보시면 윗부분은 터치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밑부분은 터치란 말이에요.
아, 그러니까 빨리, 빨리.
밑부분만 제대로 붙이면 될 것 같아요.
아니요, 윗부분도 중요해요.
아, 윗부분 망했어요?
<laughs> 다시 해보세요.
아, 윗부분 먼저, 밑부분 먼저 다시 <laughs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윗부분은 어떻게 된 건가요?
윗부분은 제가 죄송합니다.
<laughs> 너무 어이없어.
누나에게 제가, 아, 여기 써있네. 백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잘 보시고 붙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그럼 내 닌텐도는 다시,
누나에게는 제가 따로 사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다, 따로 다시 사줘야 돼요. 이거 오, 오만 원입니다. 닌텐도 필름.
이건 필름이 처음부터 이상한데?
아니야. 그럴 리 없어. 아, 하이마트 가서 붙여달라 해야 되나?
밑,
아, 핸드폰 가게 가서 붙여달라 할 거야.
밑에는 제가 제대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, 이거 방송 중이야.
아, 밑에 건 제대로 붙였다.
어, 밑에 건 제대로 붙였대요.
어?
어, 잠시만요. <laughs> 아, 뭐하는, 뭐하는 중이죠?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요.
됐어요?
어?
어? 왜요, 왜요, 왜요?
아니, 아니. <laughs> 됐다, 됐다.
됐어? 아, 공기방울이 있는데요? 괜찮나요? 그래도 엄청 많은데요, 공기방울?
안에 먼지가 들어있어서.
아니, 먼지 닦기 이거를 닦았어야지.
아, 안 닦았다. <laughs> 밑에 거 안 닦았다.
이거